계란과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3가지. 매일 먹는 계란 건강식으로 알고 계시죠? 그런데 이 세 가지 음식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됩니다. 첫 번째부터 바로 보시죠. 첫 번째 감입니다. 계란 후라이 먹고 감 한 입. 이 조합은 정말 위험합니다. 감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계란의 단백질과 만나면 딱딱한 응고물을 만들어 소화불량과 복통, 심하면 식중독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설탕입니다. 달걀찜이나 계란 프라이에 설탕을 넣는 분들 많죠? 하지만 설탕의 당분이 계란 속 아미노산과 반응하면 유독성 물질 글리코톡신이 생겨 간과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어린아이들은 절대 피해야 해요. 세 번째 콩류입니다. 두부, 콩자반, 청국장 같이 드신다면 주의하세요. 콩 속의 트립신 억제제가 계란 단백질의 소화를 방해해서 복부 팽만감과 영양 흡수 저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계란은 완전 식품이지만 잘못된 조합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저장해두고 가족에게도 꼭 알려주세요.